저기 얘들아, 너흰 달걀 부침에 뭐 뿌려서 먹니?
그런 걸 왜 물어봐? 달걀 부침에는 당연히 소금이랑 후추지.
난 간장이야.
마요네즈.
난 참기름인데. 난 식초에 찍어 먹어. <laughs> 시잖아.
식초?
으이그, 모두 이 진짜 이상하게 먹는다. 달걀 부침에는 설탕 뿌리는 게 최고야. 거기다 초콜릿도 얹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 초콜릿? 미나 누나 이상해.
뭐? 너희들 모두 달걀 부침에 그런 이상한 걸 뿌려 먹는단 말이야? 말도 안 돼! 이건 식문화의 붕괴라고!
남이 뭘 뿌려 먹든 무슨 상관이야.
저, 에, 저기 형.
아이, 그게 그렇게 고민할 문제야? 하긴 뭐 초콜릿은 좀 심한 것 같지만.
하지만 달걀 부침에는 소금과 후추란 말이야. 간장도 마요네즈도 식초도 아닌 소금과 후추라고.
아이고, 하여간 저기는 꽉 막혔다니까.
아니 뭐야?
내 말이 틀려? 별것도 아닌 게 왜 그렇게 고민하냐?
내가 어디가 꽉 막혔다는 거야?
그것도 모르냐, 이 바보야.
어, 너 지금 말 다 했어?
또 시작이군. 덤빌 테면 덤벼!
어, 이게 정말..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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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아이, 그만 진정.
야, 시끄러! 내가 뭘 하든 참견하지 마! 날 그냥 냅두라고!
오늘은 형답지 않아. 혹시 피곤해서 그래?
난 하나도 안 피곤해. 이상한 건 바로 너희들이라고 알았어?